잘했다.
메리야.
잠깐만, 우리
뭐, 나 왜 이거 전에 채팅방이 그냥 그대로 있냐? 뭐 전에 채팅했던 게?
잠깐만, 좀 할.
없어졌다, 없어졌다.
마리, 하루 언니. 캐릭터가 바뀌었어.
왜.
그래도 우리는 얼마 안 가. 구구방으로 할까? 일단은.
전부 치고 왔다고. 어떻게 하노?
근데 언니 그러면은 내 차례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얘네 왜 마이크 끄고서 말을 안 하냐? 힘든데 내 방송 보러 와준 거야? 헐.
Oh my god.
감동스. 감동스. 오늘은 991 못할 것 같아. 왜냐면 이거 4시, 우리가 4시기 때문에. 시청자가 한 명밖에 못 들어오니까. 떡볶이 맛있겠다.
동생 안 한대.
에, 왜? 아까 전에 한 달.
아니, 언니야 그냥 마이크 켜라. 언니가 마이크를 안 켜잖아. 아니, 벌망굴.
채하, 채하.
주변에 부르지 마.
아니야, 본문 말해도 상관없어. 그 대신 너무 많이만 안 말하면 돼. 웬만하면 체리라 불러줘.
아니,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는 도망 말할 수 있다고.
언니, 나 이거 한 개만 먹어도 돼? 한 개만 먹어도 돼?
너네 괜찮아. 어차피 우리도 서로를 몇 번 본명을 불러갖고 망한 뻔한 적이 있어. 어?
나 이거 먹어도 돼?
어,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돼?
2대2? 2대2 안 되지. 지금 한 명 와야 돼, 지금.
나 이거 다 먹어도 돼?
응, 다 먹어도 돼.
숨바꼭질 하자, 숨바꼭질.
아니야, 숨바꼭질은 사람 많아야 돼. 사람 많아야 돼. 일단 들어와. 메리야, 들어와.
숨바꼭질은 내일 찍을 거임. 무조건.
내 쪽에 3명, 2명만 더 오면 돼. 오케이, 끝. 마감. 아, 내 쪽에 3명 밸런스 안 맞겠다, 근데. 이렇게 하고, 내가 여기로 가고, <coughs> 세라가 노랑으로 가자. 야, 세라야. 나도 초콜릿 가져와야지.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안 까져? 나도 초콜릿 먹어야지.
봉지가 진짜 안 빠지네. 아니, 하고 이제 그만해 싫은 거란 말이야.
아, 가져왔다.
아레나?
저는 유튜브를 이제 한번 시작해봤어요.
그냥 너 스타일이 아니야, 그냥? <laughs> 뭐 스타일 아닐 수도 있지. 취향 존중할게. 친구야, 친구?
뛰어됐다.
아, 이거 3명은 힘들다. 너네 셋은 솔직히 많이 많이 힘들거든? 우리 시청자가 캐리해줘야 돼. 시청자.
아빠 힘들어?
이제는 너네가 너무 잘해서 힘들어. 너 오토구나, 지금. 아이고. 리셋해가지고 너 오토인가 봐.
응, 안 돼. 오!
안 돼, 시청자! 안 돼, 예서야! 오, 살았어.
아, 좀 뜨겁게 쓸려 했는데.
오,
아, 싫어. 나 목소리도 없어. 아빠가 뭐래, 엄마? 어,
응.
아무도 나의 채널을 모를 것이야.
하루 GET라고 치면 나와요. 아, 이제 그 채널명 바꿨어.
왜?
잠시만. 와, 내 초콜릿. 으악, 잠시만. 잠시만. <laughs> 어머, 어떤 느낌이지? 잠시만. 됐다. 야, 너 왜 내 앞에서 티백이가. 야! 야!
지금 50 남았거든요, 이 사람 50분.
50 아니었는데, 100이었는데.
엄마. 아니, 우리 방송 중이야. 아니, 아니. 아, 안 돼. 아, 싫어, 싫어.
무기를 바꿔볼게요.
동생이 차이세요. 동생이 차이래. 아, 라이브 하는데.
예이. 해리 나이스.
채팅 좀 해줘. 라이브 하다.
어.
해주면 내가 소리 들어줄 수 있어, 여기. 내가 생방 중. 채팅을 보면서 하는 중이. 아니, 내가 오늘 신입인다 잘 부탁해요라고 했는데 초보라고 했어, 갑자기. 그리고 내 괜찮아서 거지라면 좀.
얘들아, 가질 수 있어? 우와!
오조 쓰긴 되는데, 욕먹기 싫으면 쓰지 않아도 돼.
근데 왜 타이머 올리는 건데?
얘들아, 나 공격 버튼이 없어졌다.
응.
야, 나 왜 죽여?
초키는 게임이야.
야! 이 비겁한 놈들!
아까 타임이었는데 누가 죽였어.
그거 우리 시청자야. 우리 시청자는 아무것도 몰라. 우리 시청자는 아무것도 모르는 연약한 애라고. 우리 시청자는 아주 순진하다고.
아, 그러자.
왜 벌써 시청자 6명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순진하다고.
과연 별명.
아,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58렙이라잖아.
아까 체리 언니랑 내가 이런 식으로 죽으면 저쪽으로 해. 저렇게 3명.
안 돼, 우리 시청자 나오고 됐어. 시청자야. 야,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최대한 빨리 스피드.
최대한 빨리 끝내자. 최대한 빨리 끝내자.
그러니까 프리미엄 무기 써, 프리미엄.
프리미엄 쓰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빨리 끝낼 때. 그 다음부터 이제 프리미엄 금지. 지금 빨리
아니야, 그냥, 아니, 그래도 그냥 해. 괜찮아. 안 돼, 낙오됐어, 우리 시청자.
프리미엄 쓰지 않기로.
아이고. 와!
아무도 내 채널을 알려주지 마.
이제 50대 프리미엄 금지.
돌진하기.
나 진짜 나쁜 거라고. 근데
<laughs> 왜 이렇게 킹받지? 빼꼼빼꼼 하는 거 킹받네.
어?
둘 다 어렸어. 아니네?
뭐너?
칼질을 못했어. <laughs>
어디선가 익숙한 소리가 들리는데?
방금 전에 익숙한 소리가 들렸는데? 님 탓인가?
보고 있지는 않아. 근데 라이브는 그 채팅만 보고 있어. 채팅만. 마리 씨가 내 오오 하팅 배고파.
나도 배고프다. 아, 내가 쏠라 했는데.
아니, 저 건물 에반데?
근데 지금 시청자 그
이 시청자 몇 명?
시청자 3명.
나는 이 정도에도 난 만족한다.
갑시다. 예.
들어가야 들어와도 돼. 아니 나 계속 해줘가지고.
혼자 그렇게 위로 가면 헤드가 너무 잘 맞아.
하나그 막 나 3연승을 했는데 조용히 줘.
에? 너 뒤돌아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맞췄어, 이거?
네, 시청 가능합니다. 닉네임 적어주세요. 제가 이 판 끝나고 친추 보내드릴게요.
알겠어 내가.
야, 내가 다 깎아놨는데.
그래도 맞췄어. 그래도.
아이스크림 언니 표. <laughs>
아니 나 이제 나 이제 천사야. 나 말씀을 아니야.
강제 아이스크림.
나는 초보요.
너 강제 아이스크림이야. 강제 아이스크림이야, 넌.
아니
나 친추 좀 받고 올게.
시봉방 시봉방.
여기로 친추 보내시거나 닉네임, 저기 닉네임을 치셨네. 오케이. 내가 보내야겠다. 아이고, 에.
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
잠시만. 아이고. 오. 아, 또 까매졌어. 으아하. 아, 거참아. 잠시만요, 님들. 지금 화면이 어두워졌거든요? 잠시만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화면이 갑자기 또 검은색이 됐네. 이런 젠장할. 에, 소원까지 간다고, 그게? 잠시만.
수십 하면 안 돼?
잠시만. 화면이 꺼질 때마다 이게 참, 방송을 다시 껐다 켜야 되거든요, 제가. 미안합니다. 방송 껐다 다시 켤게요. 일단 좀 이따가 닉네임 다시 쳐주세요. 잠시만, 일단 껐다가 다시 켤게요.